부산의 미래를 그립니다. 국내 최초 항만 재개발 사업을 통해 제2의 도약을 시작하는 부산 북항의 놀라운 변화. 5천만 세계인이 찾는 글로벌 메가 이벤트 2030 월드엑스포 유치를 앞둔 글로벌 도시. 오래 기다린 만큼 더 특별하고 빛나는 압도적인 미래가치와 자부심으로 해운대 두산 위브더 제니스의 명성을 잇는 두산건설의 랜드마크 대단지. 변화하는 부산 북항의 미래 중심에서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를 만납니다. 2030년 월드엑스포 유치를 위해 속도를 내는 북항 통합개발. 그 빛나는 미래 비전을 바로 누리는 3048세대 랜드마크 대단지. 주변 5개 단지와 동시에 조성되는 신도시급 브랜드타운. 북항으로 더 새로워질 큰 변화의 최중심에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가 옵니다. 바다와 숲을 곁에 두고 단지 앞 공원을 누리는 도심 속 그린라이프. 남구 명문 학군이 도보권에 있는 안심 학세권. 부산역 10분대, 일상의 속도가 빠른 완벽한 입지. 새롭게 탈바꿈하는 남구 재개발의 중심, 우암 대연 재개발지구. 완성된 신흥주거타운에서 모두가 동경하는 삶이 펼쳐집니다. 변화하는 북항을 대표하는 3048세대 대단지 두산위브더제니스. 전세대 남향 위주 단지 배치와 최고 34층의 특급 ocean view. 단지 진입부의 웅장함을 강조한 문주와 부분 커튼월 룸, 유리난간 창호 등으로 고품격 외관 특화 디자인. 단지 내 풍부한 녹지 공간과 아름다운 조경으로 사계절 여유롭고 쾌적한 일상이 펼쳐지고 서로 다른 개성과 취향에 맞춘 다양한 평면, 공간 효율성을 높인 혁신 설계, 고급스러운 마감재와 트렌디한 플러스 옵션이 더해지는 고품격 공간에서 삶의 질은 한층 높아집니다. 두산 위브더 제니스만의 특별함을 담은 웰빙, 힐링, 소통의 복합 문화공간. 차원이 다른 여유를 즐기며 자부심이 커가는 집.
60년 건설명가 두산의 기술력과 브랜드로 주거 대작을 완성합니다. 부산이 아껴둔 위대한 변화의 미래가치, 드디어 가슴 뛰는 변화의 시간을 넘어 북항의 가까운 미래가 당신의 것입니다. 대변화의 시작. 지금 내일의 북항을 갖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